먼저 우유 오백 밀리그램을 넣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닭가슴살하고 닭똥집을 같이 하다 보니까 어, 우유가 아까워가지고 같이 넣었어요. 그리고 지금 닭가슴살이 한 육 유로 정도밖에 안 해갖고 너무 싸가지고 사갖고 온 거였고요. 닭똥집은 한 이 유로 정도라서요. 한국 돈으로 이천오백 원 정도였죠. 예, 닭가슴살도 엄청 쌌어요. 어, 한 저 큰 두 조각 해가지고 팔천 원? 구천 원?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세일해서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, 한 시간 뒤에 이 잡내를 좀 없앨 목적으로 넣었으니까요. 한 시간 뒤에 물로 헹궈주세요. 깨끗하게 헹궈서. 어, 저는 채반에다 받쳐놓은 상태였고요. 이거는 지금 오이하고 어, 양파하고 당근을 썰었는데요. 오이하고 당근은 제가 이제 한국 포장마차 기분을 좀 내려고 썰은 거고, 양파는 닭똥집에다 넣으려고 자른 거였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닭똥집을 깨끗이 손질했잖아요. 이 나라는 대체로 손질이 잘 돼서 나오는데 오늘은 터키마트에서 사갖고 왔는데 약간 손질이 조금 덜 됐더라고요, 평상시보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물로 깨끗이 닦으면서 어, 지방이랑 이런 거를 다 깨끗하게 한 번씩 다 찾아내서 다 없앤 상태고요. 기름을 두르세요. 그리고 온도가 올라왔다. 음, 이렇게 되면 마늘을 잘라서 집어넣어 주세요. 마늘하고 그 다음에 어, 파도 넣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마늘하고 파향이 나면 아무래도 좀 우리나라 사람들은 좋아하잖아요. 그리고 저는 닭똥집은 고추장에 넣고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소금으로 한 볶음이 더 맛있더라고요. 이제 이제 파기름 조금 나온 상태에서 이게 삼백 그램입니다. 어, 닭똥집 삼백 그램을 예쁘게 잘라놓은 상태인데 그거를 다 집어넣고 마지막에 양파를 넣은 이유는 저는 양파가 약간 좀 아삭아삭 소리가 나야 좋아해서요. 마지막에 넣었던 거고요. 이런 상태에서 이제 당근도 채 썰어 놓은 거 조금 집어넣어서 색감을 좀 더해주고요. 소금은 글쎄요, 음, 맛소금으로는 어, 찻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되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후추는 본인이 원하는 만큼 넣으시면 되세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참기름은 저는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참기름 향이 좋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살살 볶아주시는데요. 저 처음에는 중간불로 볶다가 나중에는 좀 센 불로 볶아가지고 확 익혀줘요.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를 집어서 먹고 있는 거 보세요. 제가 이렇게 식탐이 많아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끝이에요. 네. 이렇게 해가지고.